안녕하십니까, 건국 캠핑카 김과장입니다. 아, 이 차량 보시죠 한번. 너무 멋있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갖고 싶은 차량입니다. 지금 중고 캠핑카를 하면서 이 차량 저 차량 막 전부 보는데 이 차량은 어, 정말 갖고 싶어요. 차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쁘고 어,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어, 국내 B클래스 카운티 제작업체 어, 최고 기업이죠. 세븐모빌 회사에서 제작된 차량인데요. 어, 이 세븐모빌이 왜 최고냐면 어, 이제 뭐 마감 기능, 뭐 청수 용량, 수납, 그리고 전기 시설까지 어, 정말 최고급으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만큼 기술과 어, 노하우로 이런 멋진 차도 만들어내는 최고의 기업입니다. 이런 멋진 세븐모빌과 저희 건국 캠핑카는 어, 제휴업체로 앞으로 저희 건국 캠핑카에서 이런 전시 차량 같은 중고차, 그리고 뭐 이런 차, 세븐모빌 차량들을 다양하게 저희 업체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차량은 어, 지금 주문을 해도 십 개월 이상 걸리는 차량입니다. 어, 차량 가격은 차량 가격만 어, 이제 제작 전에 차량 기본 베이스 비용만 팔천만 원이 넘습니다. 어, 굉장히 비싼데 지금 차량 가격은 원래 신차가는 개소세 뭐 이런 거 다 세금 포함해서 일억 육천입니다. 근데 저희 현재 이 차량은 전시차로 아직 어, 키로수도 천 킬로미터도 뛰지 않은 거의 새 차입니다. 그래서 일억 삼천에 지금 저희가 현재 판매 중입니다. 자, 현재 이 차량은 어, 지금 주문을 해도 십 개월 이상 걸리는 차량입니다. 어, 차량 가격은 차량 가격만 어, 이제 제작 전에 차량 기본 베이스 비용만 팔천만 원이 넘습니다. 어, 굉장히 비싼데 지금 차량 가격은 원래 신차가는 개소세 뭐 이런 거 다 세금 포함해서 일억 육천입니다. 근데 저희 현재 이 차량은 전시차로 아직 어, 키로수도 천 킬로미터도 뛰지 않은 거의 새 차입니다. 그래서 일억 삼천에 지금 저희가 현재 판매 중입니다. 자, 내부도 함께 보면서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동 발판 멋지게 나옵니다. 자, 출입구는 이렇고요. 그리고 차량도 지금 현재 어, 신차처럼 에이에스도 일 년 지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B클래스 기반으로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좀 안정감이 굉장히 드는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고속 주행이나 뭐 이렇게 할 때도 굉장히 뭐 흔들림 없이 정말 정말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자, 차고도 굉장히 높고요. 정확하게는 한번 같이 측정도 해보고 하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웅장하고, 어, 높이가 지금 삼 점 삼 미터 오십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 도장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무광 같은, 정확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무광 레터 도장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도장도 굉장히 묵직한 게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차가 국방색으로 이렇게 검은색과의 조합으로 포스가 상당합니다. 자, 차량의 측면 길이는 칠 점 칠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청수 주입구, 그리고 한, 어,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랑 이렇게 전기 시스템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 한전 주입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청수의 용량은 삼백입니다. 어, 굉장히 크죠? 네, 넉넉히 쓰실, 쓰실 수 있도록 삼백, 오수는 백오십 리터입니다. 자, 반대쪽 측면 보시면 이쪽에 실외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카트리지. 그리고 당연히 에스오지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자, 휠 타이어가 와, 정말 정말 멋있어요. 네, 이렇게 쇼바도 굉장히 지금 높고, 그리고 비포장도로나 뭐 이렇게 안전하게 잘 달릴 수 있도록, 어, 차가, 차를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이렇게 큰 타이어가 복륜으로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체까지 튼튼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보시면, 어, 저기 위에 카메라가 두 대나 설치가 되어 있고, 와, 이런 섬세함이 이쪽까지 다 가죽을 이렇게 입히셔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창문이죠. 네, 창문이 있고 이쪽 수납 공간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후면 서비스 도어함 이렇게 열어봤는데요. 자, 이쪽에도 추가로 이렇게 공간이 다 있고, 어, 네, 이쪽도 좀 공간이 높게, 자, 깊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자, 이쪽에 지금 외부 샤워 수전함이 있고, 어, 굉장히 깊어요. 이 차가 B클래스 치고는 어, 굉장히 깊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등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네, 외부에서 정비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장 눈에 먼저 띄는 거는 이 하이탑 구조입니다. 어, 굉장히 개방감이 엄청 훌륭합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그 이동식 테이블과 어, 소파가 이렇게 다 있고요. 어, 물론 침상으로도 어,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어, 침상도 확장이 가능하고, 제가 대표님한테 듣기로는 이 차량 다 이런 소재 하나하나 다 자작나무로 막 이렇게 어, 고급 다 소재만 사용해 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고, 네, 엄청 굉장히 단단합니다. 어, 굉장히 튼튼하고 고급스럽고 좋은 소재들로만 차량을 제작하셨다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네, 차량 내부 층고가 얼마나 높냐면 어, 이 미터가 나옵니다. 정확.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앉았을 때 높이는 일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영 점 팔이 나오네요. 영 점 구 이 정도. 네. 어, 어, 이게 참 너무 이걸 화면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직접 좀 보셨으면 좋을 정도로 차가, 어, 굉장히 좋아요. 이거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가장 갖고 싶은 차인데, 아, 멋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자, 한번 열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보시면 이렇게 수전도 잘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도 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당연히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거는 예, 무회전, 회전하지 않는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또 수납장. 음, 네, 부분 부분 굉장히 수납장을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어, 백오십 리터 투도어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냉장고가 도어락이 있어서 참 좋죠. 자, 화장실도 한번 볼 텐데, 아, 슬라이드 형식의 네, 이 도어는 어, 저는 좋아요. 크, 넓어요. 그래도 높고, 네, 환풍기까지 있고, 어, 정말 고급스러우면서도 이런 좀 세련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등이 요새 좀 많이 있어서 저도 집에 지금 이 <laughs> 등으로 교체를 해놨는데, 이렇게 누르면 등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 네. 그리고 검은색으로 샤워기랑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변기도 다 이렇게 있고, 에스오지 시스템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간단하게 수건 같은 것도 놓을 수가 있고, 어, 제가 한번 앉아 봤는데 어, 공간이 참 좋습니다. 정확한 공간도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일 미터가 나옵니다. 일 미터 오십, 그리고 이쪽에서는 육백. 네. 샤워할 때 큰, 뭐 물론 좀 좁은 감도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B클래스 기반의 어, 화장실을 딱 봤을 때 너무 좋습니다. 자, 거실에는 엘지가 아닌 삼성으로 어, 스마트 티비, 당연히 미러링 되는 스마트 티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시원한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죠. 캐리어 에어컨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아이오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어, 물론 휴대폰으로도 연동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주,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 조작이 뭐 등도 따로 가능하고, 어, 이쪽에는 네, 디 파이브 에바스페커 네, 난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운전석을 이쪽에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층도 없고, 어, 지금 제가 봤을 때, 어, 너무, 너무 훌륭하게 walk-through가 진짜 이게 walk-through지 라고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편합니다. 들어가서 앉아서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도 이제 이렇게 코일 매트가 아주 쿠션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시트를 보시면 하얀색 베이지, 어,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아이보리틱한데, 어, 제가 앉아봤는데 쿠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주 약간의 D컷 핸들 비슷하게, 어, 신형 이베코 아주 멋지게, 어, 센터 fascia도 있고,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자, 에어서스까지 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계기판이 한번 딱 welcome ceremony 한번 보여주고, 자, 시동. 네, 거의 떨림도 거의 없고, 아, 진짜 거의 무슨 승용차 느낌이 들 정도로, 어, 그건 뭐 새 차니까 가능한 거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다 이렇게 모니터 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오 채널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어, 제 손이 보이죠? 실내도 이렇게 촬영이 가능해서, 어, 이렇게 방범이나 뭐 이런 부분도 참 좋-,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븐모빌에서 제작한, 어, 에이치 쓰리 B클래스 기반 차량 함께 확인해 봤는데요. 이 차량은, 어, 세븐모빌 대표님께서는, 어, 유라시아 횡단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차량이 굉장히 튼튼하고, 어, 아주, 어, 완성형 차량입니다. 음, 이 차량 실물로 보시면, 어, 그 영상보다 정말 고급스럽고 그리고 차량이 지금 거의 아예 아무도 사용을 하지 않은 전시 차량인데, 어, 차량 가격이 어, 개소세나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 일억 육천이 넘어가고, 어, 금전적인 거는 둘째치고 또 차량도 제작을 의뢰를 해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금 걸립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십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하셨는데, 음, 지금 이 차량을 지금 천 킬로미터도 안 뛴 전시 차량을 저희가 일억 삼천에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